저녁이 되면서 선선한 기운을 빠르게 되찾고 있습니다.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이 다소 구름만 많겠지만 제주에는 많은 비가 내리겠고 밤부터 전남 남해안 지역까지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여전히 선선한 날씨를 보이겠으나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더 올라 30도 내외의 더위가 느껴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우리나라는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겠으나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제주도에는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많은 비가 내리겠고 전남 남해안도 밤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도 아침 저녁으로는 기온이 20도 내외의 분포를 보이며 선선하겠는데요. 다만 한낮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높게 오르며 30도를 웃도는 곳이 많겠습니다. 옷차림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레인 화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며 한낮 기온은 조금 낮아지겠습니다. 중북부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은 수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제주도는 목요일까지도 많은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 피해가 없도록 미리 대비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한결 선선해지면서 일교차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체온 조절에 좋은 얇은 겉옷을 챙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